물감 섞는 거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빨간색 Chinese Red, 그 다음에 노란색 Permanent Yellow, 그 다음에 파란색 Cobalt Blue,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Permanent Green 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Titanium White 있습니다. 이거를 가지고 한번 물감 섞는 거를 해보겠습니다. 이 5가지 물감으로 대부분의 색을 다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근데 주의할 점은 화이트는 조금씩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조금씩 섞는다고 했을 때 초록이랑 옐로우를 섞으면 밝은 초록이 되겠죠. 그쵸? 밝은 초록. 그 다음에 옐로우를 많이 칠수록, 노란색을 많이 칠수록 밝은 초록색이 되겠죠. 노란색에 가까운 초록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노랑이랑 파랑을 섞으면 초록이 되겠죠. 노랑이랑 파랑을 섞으면 좀 짙은 초록이 되네요. 그쵸? 얼마만큼 색깔을 섞는 비율에 따라서 약간씩 색깔이 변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여기에 이제 조금 더 밝은 초록을 원한다 그러면 노랑을 더 타면 되겠죠? 네. 이것도 어느 정도 감이 생기면 어느 정도 색깔 비율이 이거를 섞으면 나오겠다 이런 거는 조금씩 섞어보면 알 수 있거든요. 요런 약간 좀 더 밝은 초록, 노랑에 가까운 초록이 됐죠. 여기 보시면 빨강이랑 파랑을 섞으면은 무슨 색깔이 되면 보라가 되겠죠. 보라색. 이거를 타면 보라색이 나올 거예요. 보라인데 아주 짙은 보라가 나오네요. 그쵸? 보라색 나오고, 네. 노랑색이랑 그 다음에 빨강색을 섞으면 주황색이 나오겠죠. 주황색이 빨강색이랑 노랑색을 섞으면 주황색이 나옵니다. 주황색인데 짙은 주황색이면 노란색을 많이 타면은 돼요. 노란색을 많이 타면 주황색이 나옵니다. 이렇게 주황색, 노랑에 가까운 주황색이니까 조금 빨강색을 타면서 자신이 원하는 색깔을 맞추면 되는데요.
이렇게 여러 가지 초록색, 짙은 초록, 보라색, 주황색 이렇게 나오거든요. 요거에 이 빨간색, 노란색 비율을 맞춰서 그리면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섞을 수 있는 게 빨간색이랑 초록색을 타면요. 초록색을 타면 섞습니다. 요 두 가지 색을 섞으면 짙은 분색이 되네요. 짙은 초록 섞으면 짙은 초록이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기본 색은 이렇게 다 섞어서 나오고요. 여기서 흰색을 타면서 조금 조금씩 타면서 색깔을 섞으면 좀 더 아름다운 색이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흰색에다가 이 색을 섞으면 이렇게 밝은 파스텔 톤 초록이 됩니다. 다른 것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다가 흰색을 조금 타면 약간 분홍빛 파스텔 톤이 나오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흰색에 흰색을 찍어서 요 색에 섞으면 어떤 색깔이 나올까요? 요런 노란색, 밝은 파스텔 톤의 노란색이 나오죠. 노란색, 주황색, 주황색 살색 비슷한 톤도 나오고요. 그리고 얘를 섞으면 지금 흰색을 이쪽 녹색 있는데 섞으면 요런 파스텔 톤의 색깔이 나오죠. 색깔이 여러 가지가 이렇게 부드러운 색깔이 나와요. 여러 가지 배합을 통해서 이런 초록색, 짙은 초록색, 보라색, 주황색, 그 다음에 짙은 녹색 이런 색깔을 섞어서 그 흰색을 또 약간씩 타면서 하면은 밝은 느낌의 여러 가지 그림을 많이 그릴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밑그림 저번에 그렸던 정물화를 여러 가지 색을 이용해서 채색해 보겠습니다.